근데, 어, 아빠 왔어?
누구야?
예?
누구야?
네?
이 나쁜 놈. 누구야?
내가 왜 나빠?
누구야? 야, 진짜.
왜?
한명 와서 한 명 혼자 보다가, 어?
바나나 사왔지.
바나나 우유 사다 줬다가,
어, 안 먹을 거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뺏어. 너 걔를 얼마 이렇게 뺏어 많이 했어?
어?
어?
뭐가?
니가, 니가, 니가.
내가 뭘?
카드 이렇게 뺏어 많이 했어?
내가 언제 개를 팼어?
근데 내가 뺏어버렸어.
개는 원래 말랐어.
뭐? 먹을게?
개는 원래 말랐다고.
할머니는 뭐, 먹었어. 할머니 어린이를 할머니고?
개는 원래 말랐다고. 아.
왜 나는 안 가져? 안 줘. 그냥 가져가.
어?
왜 나는 안 줘?
뭘?
먹을 거. 배고파.
가서 밥 안 먹었어? 아, 저 개새끼 저거, 씨.
배고파.
아, 개새끼 저거 진짜. 아, 자꾸 내 신발 갖고 와, 이 개새끼가 저거, 씨.
선미야.
왜?
선미야.
왜?
이리 와봐.
잠깐만.
선미야. 이리 와봐.
왜?
선미야.
알았다고, 잠깐만. 하, 씨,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
선미 배고파.
어떻게 그럼?
응? 먹을 거 없어?
없, 없어. 아,
할머니야, 할머니야, 먹을 걸 줘야지. 이거 하나 갖고 돼요? 또 없어?
또 있어, 왜?
뭐?
바나나 우유.
바나나 뺏겼어?
그럼 뭐 사와?
없어, 나가. 됐어?
뭐 사?
바나나 이거 하나 사갖다 그래야지. 두 개 먹고 자자. 바나나 가져서 싫어.
아니, 우리 집 팔고 멀리 살까?
아니, 아니.
응? 너 혼자 살려고?
왜?
나는 살기 싫어.
아니, 개새끼 진짜.
야, 이리 와! 어쩌려? 야, 이리 와, 여기.
도대체 왜 안 되는 거냐, 이거. 아, 열받아 죽겠네, 씨. 된다고? 왜? 살이 빠져서 갑자기. 구십사 점 칠오 왜 이래? 왜 올라갈 때마다 줄어들어? 근들이 몸무게? 아. 근들. 근들. 일로 와봐. 아가 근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몸무게 재야 돼. 일로 와. 이 개새끼. 아. 어? 아야, 개새끼 좀 일로 와. 아니, 뭐해?
그러지 마, 이게 더운데 힘들게 가만히 있게요. 조용하게 얘기하고, 뭐 하는 게 그거. 여기 이렇게. 이리 와, 가만히 와, 좀 들어봐, 이리 와. 이리 와. 난 강아지가 더워서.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리 와봐.
아, 왜?
하면 담배 하나만 샀지만.
안 돼, 돈 없어.
없어?
아, 없어.
그럼 나 어떻게, 나 죽겠네, 저 답답해, 답답해서.
담배 먹으니까 맨날 답답한 거야.
아니, 담배 안 먹는 게 답답해서.
맞아.
담배가 하나, 사람을 다 담배가 풀어주는 거야.
지금은 더 답답하지.
한 번만, 한 번만 사자, 이게, 이게 아니야.
뭘 담배가 풀어줘. 아니, 담배 없어. 담배 살 돈 없어, 진짜로. 고모한테 달라 그래, 고모한테.
어?
고모한테 달라 그래.
누구한테?
고모한테.
고모가 어딨어?
고모가 어딨냐니, 뭔 소리야.
어?
돈 어딨어?
고모, 전화해.
어?
전화해, 전화.
네가 전화해라.
아,
세상에 지낸 것이 있어요.
비누 위에 있어, 비누 위에.
범인아, 이리 와봐.
예.
한 번만, 한 번만 들어줘.
아, 담배 살 돈 없다고.
화가, 싫어, 화가 나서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좀 다시 안 그럴게. 그러면 다시 안 그럴게. 미안해, 미안해.
아, 저번에도 한 갑만 그랬어.
언제 한 잔 쌌잖아. 한 번도 안 사다 줬잖아.
저번에 사다 줬어. 뭔 소리야.
한 번만, 한 번만, 하면야.
어?
한 번만, 한 번만.
아, 돈이 없어.
찾아, 서로 찾아서 그래. 돈 나도 없어.
나도 없어.
나 어떻게 돈이? 어디가 돈이 어디가 있나 볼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돈 있나 보자. 돈이 이렇게 없어. 저 사람 큰일 났네. 야, 돈이 이렇게 없네. 찾아볼게. 찾아볼게, 어디 있나. 아이고, 이거 돈 다 어디 갔어. 나는 돈 없으면 죽겠는데 돈이 없어요. 그거가 내가, 내가 대로 내가 갚아줄게. 이 새끼야, 그거 돈 담배 한 가지 몇 푼 사다 안 하고, 하면 이렇게 몸이 화가 나서 이제 하나 사다 주면 안 돼? 아, 너도, 너도 그러는 거 아니야.
돈이 없다니까, 돈이.
할머니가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면 나한테 이러면 생각 틀리잖아.
저번에도 했어.
어?
저번에도 그랬어.
저번에도 그랬어?
어.
미안해. 다시 안 그럴게.
아, 돈이 없어, 돈이.
다시 한 번, 한 번만 해줘, 할머니. 할머니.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사라.
돈이 없다고. 돈 없어.
아이고, 사다 줘.
돈 없다고.
할머니야.
아유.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대마초도 아니고, 씨. 아니, 이거 며칠 참으면은 괜찮아질 텐데. 아, 안 돼, 안 돼. 아이, 뭘 담배를 왜 사다 줘. 며칠, 며칠 끊으면 되는데. 그럼 끊어져, 그거는.
진짜 가져갔다니까. 왜?
내 두 배를 한 번만 해봐.
아이, 참, 돈 없다니까.
한 번만, 한 번만 두 배. 아유, 진짜. 내 서른 세 살이야. 내가, 내가 두 배를 사줄게.
아니, 돈이 없다고, 돈이.
내가 너 하나 뺏길 더 있어. 아유, 새끼야. 사백 얼마 아니야. 사백에 팔만 얼마 사겠니? 한 장만 도와줘. 이렇게 부탁한 사백에.
아유, 안 된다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달 서른 다섯 번 정도 그냥 나쁜 소리 할 거야. 그냥.
아유, 나 돈 없어, 진짜로. 진짜 없어.
불쌍한 놈 이렇게 너 먹을 거 살아가고 다 이제 나쁜 놈아, 삼백을 새끼야.
가서 바나나 우유.